안녕하세요. 나쁜 엉덩이입니다. 골프공을 홀에 넣어주는 도구 퍼터. 많은 분들이 드라이버 연습에 가장 많은 시간을 투자하지만 정작 볼을 홀에 넣을 수 있는 도구는 퍼터죠. 드라이버 연습도 중요하지만 퍼팅 또한 골프에서 승패를 가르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오늘은 초보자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퍼터 추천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10만원 미만 가성비 퍼터 제품부터 브랜드 제품까지 다양하게 준비했으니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추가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제가 꼽은 1위는 정확하고 안전한 퍼팅을 도와주는 두다리 퍼터 제품입니다. 그렇다면 1위 제품과 함께 다른 4개의 추천 제품도 빠르게 알아보도록 할까요? Top5 미사일 블랙이글 정품 퍼터 모음. 큰 헤드로 직진성을 강화시킨 10만원 미만 가성비 제품입니다. 그루브 라인이 있는 PTU 소재를 페이스에 장착하였기에 볼이 튀거나 밀리는 현상을 최소화해주죠. 또한 백스핀을 억제함으로써 밀리거나 방향이 틀어지는 현상을 방지해줍니다. 모델명에 따라 헤드의 디자인이 조금씩 다른 미사일 블랙이글 정품 퍼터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4.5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Top4 미사일 OMG GP-3 퍼터. 퍼터는 헤드의 모양에 따라 기능이 조금씩 다른데요. 오늘 제가 추천드리는 제품은 그중 7번 mallet형 퍼터입니다. 헤드 뒤편의 무게중심은 볼의 백스핀을 줄이고 안정적인 퍼팅을 제공해주죠. TPU groove가 있는 소재로 부드러운 터치감과 일관되고 정확한 롤을 실현해주며 OMG 스틸 샤프트를 보여주는 미사일 퍼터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5점 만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Top3 데이비드 2021년 신형 투어 퍼터. mallet 타입과 블레이드 타입을 고를 수 있는 제품입니다. 직관적인 퍼팅과 터치감을 중요시하는 골퍼분들에게는 블레이드 타입을, 안정적이고 편한 퍼팅을 추구하시는 분들에게는 mallet 타입을 권장드려요. 정밀하고 최적화된 성능을 구현하게끔 도와주는 3D 설계, 그리고 가공에만 1시간 가까이 소요되는 full CNC 가공으로 심미성 높은 외관을 자랑하죠. 정교한 무게 배치 설계로 타구 시 안정감을 높인 데이비드 2021년 신형 투어 퍼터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4.5점이며 영상 설명과 영상 댓글에 있는 구매 할인 링크를 통해 상세 페이지를 확인하시면 블레이드형 제품과 mallet형 제품의 설명을 자세히 보실 수 있으니 한번 훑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Top2 마쓰카와류 연철단조 무반사 퍼터.
일자형 및 반달형 두 가지 버전이 있는 퍼터 제품입니다. 초정밀 CNC 밀링 공법 처리로 헤드의 흔들림을 최소화하였고 더욱 낮은 무게중심으로 퍼팅 시 부드러운 타구감과 맑은 타구음을 느낄 수 있죠. 디자인도 고급지고 가격대도 10만원 미만 가성비를 보여주기에 추천 제품으로 꼽았어요. 마쓰카와류 연철단조 무반사 퍼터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4.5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Top 1 핀치 퍼터 두다리 퍼터. 초정밀 CNC 가공 기법으로 제작된 정교함은 기본, 한눈에 알아보기 쉬운 레드라인 조준선으로 정확한 퍼팅을 도와주는 제품입니다. 볼의 타점과 각도를 정확하게 알아보기 쉬워 자세를 교정하는 데 도움을 주죠. 미세한 홈들과 모서리들이 볼의 표면을 잡는 데 도움을 주어 볼이 튀지 않으며 그립감 좋은 손잡이로 피로감 또한 줄인 게 특징입니다. 헤드 무게 350g으로 기존 사용하던 퍼터와 호환하셔도 퍼팅감 그대로 퍼팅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진 핀치 퍼터, 두다리 퍼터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5점 만점을 보여주며 깔끔한 디자인에 확장된 sweet spot 범위로 안정감을 더한 제품이기에 추천 제품 1위로 꼽았어요. 오늘은 성능 좋은 퍼터 추천 top5를 알아봤는데요. 괜찮게 보신 제품이 있으신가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주세요. 괜찮게 보신 제품 구매하셔서 즐거운 골프 되시길 바랍니다. 저렴하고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설명을 보시면 다양한 골프 제품이 소개되어 있으니 쇼핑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끝으로 해당 리뷰는 제 주관적인 생각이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며 행복한 한 주 되세요. 현명한 쇼핑을 도와드리는 나쁜 엉덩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